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갈비갈비 닭갈비. 여러분은 복제인간에 대해서 아십니까? 아직 현실에서 복제인간은 구현되지가 않았지만 영화나 다양한 매체에서 복제인간은 이미 구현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일랜드라고 복제인간을 만들어서 내 내장이 아플 때 그런 쓰레기 같은 영화도 있는데, 전 어릴 적부터 굉장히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복제에 대해서. 교과서에 그 복제양 돌리가 나왔을 때 아, 개못돼! 어쨌든 오늘은 복제인간 같지 않은 복제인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저를 복제를 해볼 겁니다. 우와! 반갑다! 닭갈비 1호! 이런 편집으로 복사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복사를 해볼 겁니다. 바로 복사기를 이용해서 말이죠. 그럼 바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사기를 이용해서 저를 복사해 보는 겁니다. 오케이, 그럼 복사기에 제 머리를 넣어서 저를 한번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는 지랄이고 그만해 이제! 복사기로 저를 복사를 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되고, 복사기로 제 얼굴 형태라도 한번 이렇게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 그럼 한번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! <laughs> 야, 너무 호러 영화잖아. <laughs> 빠밤. 야, 이거 거의 공포 영화 아니냐? 복사기에 저를 복사를 해봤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. High Five. 닭갈비TV 다음 이야기. 드디어 아이디어가 다 바닥나버린 닭갈비. 과연 다음 영상을 안전하게 찍을 수 있을지. 다음 이야기, 멍청한 닭갈비, 바닥난 아이디어. 나는 유튜브 왕이 될 거야! <laughs> 씨발.